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포항MBC 뉴스입니다. 일본 정부가 이천십일 년 후쿠시마 원전 사고로 발생한 방사성 물질 오염수를 바다로 방출하기로 결정해 큰 비판을 받고 있습니다. 원전 배출수에는 삼중수소 등 인체에 해로운 방사성 물질이 포함돼 우리 앞바다의 생태계 파괴와 함께 경북 동해안 수산업계 피해까지 우려됩니다. 장미쁨 기자가 보도합니다.
일본 정부가 후쿠시마 원전 사고로 발생한 고농도의 방사성 물질 오염수를 앞으로 삼십여 년 동안 바다에 방출하기로 해 논란입니다. 오염수는 이천십일 년 후쿠시마 사고 이후 핵연료를 식히기 위해 주입한 냉각수와 원전 오염부지로 흘러드는 빗물, 지하수 등으로 모두 백삼십칠만 톤에 이를 것으로 예상됩니다. 오염수에는 최근 월성원전에서 유출 논란을 빚은 삼중수소가 리터당 최대 이백오십만 베크렐로 일본 원전 배출 기준 육만 베크렐의 사십 배가 넘는 수치입니다. 사정이 이렇자 정부가 해양법 재판소에 오염수 방출을 중단하는 긴급 잠정조치 청구에 나서야 한다는 주장도 나왔습니다.
국제법 전문가들도 우리 정부가 해양법 재판소에 후쿠시마 오염수 해양 방출을 중단하는 긴급 잠정, 잠정조치 청구를 긍정적으로 보고 있습니다.
경북동해안 어업인단체도 크게 반발하고 있습니다. 수협 등 어업단체는 동해안 수산물이 방류수로 오염될 경우 경북 동해안 수산업도 심각한 어려움에 처하게 된다며 우려하고 있습니다. 또 포항의 경우 천삼백여 가구 오천여 명이 수산업에 종사하고 있고 연간 수산물 위판액만 이천억 원 규모에 달합니다.
사람이 먹으면은 안 되잖아요. 그래서 이 타격이 크다는 얘기고, 우리 포항시민 오십만 원이, 오십만 인구가 삼분의 일이 수산업에 종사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우리가 어떤 강력한 대책을 써가 요구할 수 있으면은 정부에 강력하게 요구를 해야 됩니다.
이강덕 포항시장은 후쿠시마 원전 오염수가 안전하다는 일본 정부의 주장은 과학적으로 검증되지 않은 일방적 주장이라며 수산자원의 극심한 피해를 우려했습니다. 또한 모든 일본 수산물 수입을 중단하고 수입 수산물에 대한 방사능 검사를 강화하는 한편 동해안에 대해 삼중수소 등 방사능 감시를 확대할 것을 요구했습니다.
수산업에 대한 또 관광산업에 대한 그런 불신 이런 것들로 이어져서 막대한 타격을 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일본은 당장 그러한 방류수를 하겠다는 정책을 철회하고.
논란이 커지는 가운데 포항시의회도 일본 정부의 방사능 오염수 해상 방류를 규탄하는 성명을 채택할 예정이어서 논란은 더 커질 전망입니다. MBC NEWS 장미쁨입니다.